안녕하세요, 여러분. 도코라고 할게요. 아, 채널 이름은 저희 아, 아빠의 이름은 김주, 김주자 만자지만 뭐 김주만, 어? 그렇지만 뭐냐, 전 도코라고 할게요, 그냥. 자, 오늘은 도윤이의 먹방을 할 거예요. 어, 잠깐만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딸인데요. 뭐 호랑이에서 사왔나봐요. 뭐 호랑이 저희 집 앞에 있는 뭐 맡은 거 같은데요. 과일가게 뭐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새콤달콤하게 맛있네요. 참 맛있나? 와, 진짜 달라. 와, 진짜 새콤달콤한데요, 진짜. 뭔가 좀 허전하단 말이에요, 그쵸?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! 자몽소다! 응, 자몽소다예요. 에이, 뭐 어쨌든 자몽소다예요. 아, 아, 잘 안 보이긴 하지만. 야, 왜 이렇게 안 꺼져? 아, 씨! 아!
아! 제가 힘이 세서 좀 잘 따지네요. 상했나? 아, 맛이 왜 이래? 에? 아, 아니요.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좀 맛있네요. 음! 음! 딜리셔. 근데 제 친구가 있거든요? 사망, 아니, 어쨌든 십칠 번이거든요? 뭐 이름은 뭐 말할 수 없겠지만 뭐 십칠 번인데 제가 지금 만약에 내 영상을 본다면 엄청 웃고 있을 거예요. 지금 이 장면에서. 어? 안 그래? 어? 뭐 어쨌든 먹방 계속 할게요. 다른 시청자분들한테는 죄송하다. 아, 아 아니요. 계속 합시다. 에휴. 상했나? 아, 뭐 몰라. 그냥 먹지 뭐. 자, 또다시 먹방을 시작할 거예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찜찜하냐? 아니, 찜찜한 건 아닌데 뭔가 누구, 누가 계속 날 보고 있는 느낌이야. 지금 이 화면 앞에서. 내 친구가 어? 십칠 번 걔가 어? 뭐 어쨌든 나가시지 마세요. 제발이에요. 어, 뭐야, 벌써 오 분 삼십육, 육, 칠, 팔, 어? 뭐, 오 분이니까 그냥 뭐 영상으로 만들죠 뭐. 자, 이제 곧 육 분 될 것 같고요. 아, 육 분, 육 분 오 초 됐네요. 어!
버렸어요, 고딱을. 음, 냠냠냠냠냠냠냠. 아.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왜 사람이 이 포크 도구로 안 쓰고 왜 손으로 먹냐? 원시인, 예? 내가 지금 술 먹는 것처럼. <laughs> 아니, 왜 웃는 거지? 내가, 내가 술 먹은 것처럼. <laughs> 아, 진짜, 이씨. 내가 왜 술 먹은 것처럼 보여요? <laughs> 아, 왜 웃는 거냐고. 내가 술, 내가 술 먹은 것처럼 보여요? 속이 안 좋네. <laughs> 아, 참 재밌는 표정 좋네요. 먹방이야, 뭐 개그야, 뭐야. 아, 안 웃긴 분들도 있겠죠. 어른분들 귀여움으로 보신다면, 뭐 어른들 귀여움으로 보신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예. 뭐 많이 사먹어야죠. 구독 누르면 예, 돈도 받고 예, 안 그럽니까? 에휴. 물티슈로 다 닦았어요. 자몽소다. 근데 좀 불편한 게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이 자몽이에요. 뭐 어쨌든 자몽이가 아니니까 일단 먹겠습니다. 먹고 봐야죠, 그쵸? 안 그래요? 이 맛에 산다. 아, 계속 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집에 나오면 진짜 천국이. 아, 근데 내일 가면 뭐야, 수학 있나?
저 술 먹은 것처럼 보지 마세요, 여러분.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 <laughs> 아, 술 취한 것도 아니고 나 왜 이러는 거지? 탄산음료가 참 맛있네요. 오! 오, 아니하네. 왜 벌써 십 분이나 찍었어? 빠이빠이.